으랏차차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 일 오팔후니 정수훈의 긍정확언 이백사십구 일차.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나의 모든 답은 내 안에 있다. 나는 리더로, 리더로 성장하기 위해 매일 삼십 분 이상 책 읽고 쓰기를 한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 인도시장 진출, 팀 확장을 위해 매일 삼십 분 이상 인도 문화, 영화, 음악, 음식 등을 경험한다. 매일 생활 속에서 영어로 바꿔 말하기를 한다. 뉴스킨의 혁신적인 제품과 훌륭한 사업 기회를 정확히 이해하고 고객에게 맞는 솔루션을 제시하고 돕는다. 입증된 혁신적인 제품의 효과와 안정성으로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운 나를 만나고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워지기를 원하는 사람을 돕는다. 세계 최고의 보상을 추구하는 훌륭한 사업 기회로 원하는 사람을 돕는다. 글로벌 일류 뷰티 앤 웰니스 브랜드 플랫폼 기업 뉴스킨의 가치를 매일 다섯 명에게 전달한다. 월 매출 오백만 달성했고 뜻을 함께하는 여섯 명의 직접 후원팀이 구축됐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여섯 명의 리더와 함께 인도시장 진출의 성공으로 억대 연봉 됐다. 매일 감사한 일 세 가지 적으며 긍정적 사고를 키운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나를 믿는다. 나는 점점 건강해지고 있다. 나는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하다. 나는 매일 목표 백 번 외친다. 나는 오늘 뉴스킨의 가치를 다섯 명에게 전달한다. 안녕! 화이팅! 감사합니다.